밤에만 우는 새. 한적한 시골집 지붕 아래에서 잠자던 박쥐가 깼어.
아유, 잘 잤다. 한참 자고 일어났더니 배가 고프네.
박쥐는 마침 마당에 열린 복숭아를 발견했지. 박쥐가 날아가 막 복숭아 맛을 보려고 할 때였어.
칙칙칙칙, 칙칙칙칙.
요란한 소리에 시골집 주인이 잠에서 깨 밖으로 나왔어.
이 박쥐가 감히 내 과일을 망치려고 해. 썩 가지 못해.
박쥐는 멀리 도망갔다가 다음 날 아침에야 집으로 돌아왔지. 그날 밤 박쥐는 다시 먹이를 찾아 나섰어. 마침 커다란 날개를 퍼드덕거리는 나방 한 마리가 보였지.
아, 어제부터 굶었는데 잘 됐다.
박쥐가 조심조심 날아가 나방을 낚아채려는 순간이었어.
칙칙칙칙, 칙칙칙칙.
난데없는 소리에 나방이 잽싸게 도망가 버렸어. 그 소리는 시골집 창가에 놓인 새장 안에 참새 소리였지. 머리 끝까지 화가 난 박쥐가 새장 안의 참새에게 따졌어.
낮에는 조용히 있다가 왜 밤만 되면 그렇게 우는 거니? 내가 낮에 시끄럽게 울다가 이 집 주인에게 잡혀 새장에 갇힌 거거든. 그래서 난 밤에만 울어. 너도 조심해.
참새의 말에 박쥐가 비웃으며 말했어.
이제 와서 밤에만 운다고? 새장에 갇히기 전에 조심을 했어야지.
생각해 보자. 평소에 준비를 소홀히 하다가 실패를 겪고 나서야 뒤늦게 후회한 적은 없니?
박쥐는 어떻게 소리를 들을 수 있을까? 박쥐의 말이 틀린 게 아니구나. 위험에 처하기 전에 미리미리 대비를 해두는 게 좋겠지? 밤에만 우는 참새 때문에 먹이를 번번이 놓친 박쥐는 어떤 동물일까? 새도 아닌 것 같고 쥐도 아닌 것 같다고? 박쥐는 하늘을 날 수 있는 포유동물이야. 알이 아닌 새끼를 낳는 동물이지. 박쥐가 날 수 있는 건 원래 앞다리였던 것이 날개로 변했기 때문이야. 앞다리가 변하고 피부가 늘어나면서 날개처럼 변한 것이지. 박쥐는 거의 세계의 전 지역에 고루 살고 있는데 주로 동굴이나 나무 구멍 속 낡은 집 처마나 천장 등에서 산단다. 이야기 속에서도 그랬던 것처럼 박쥐는 밤에 활동하는 동물이야. 활동을 하지 않는 낮에는 동굴 같은 곳에서 갈고리 같은 발로 거꾸로 매달린 채 잠을 잔단다. 그리고 밤이 되면 먹이를 찾으러 다니지. 박쥐는 주로 곤충을 잡아먹는데 어떤 박쥐들은 과일이나 채소를 먹기도 하고 또 어떤 박쥐는 다른 동물의 피를 빨아먹기도 해. 우리나라에 사는 박쥐는 대부분 딱딱한 곤충이나 나방, 모기 같은 곤충을 잡아먹는단다. 어두운 밤에 날아다니며 재빨리 먹이를 잡으려면 박쥐는 눈이 아주 좋을 것 같다고? 사실 박쥐에게는 특별한 능력이 있어. 초음파라는 훌륭한 무기로 먹이를 사냥할 수 있거든. 사람이 들을 수 없는 소리의 범위를 초음파라고 하는데 박쥐는 초음파를 쏘아서 먹이가 어디 있는지 알아낼 수 있지. 마치 레이더를 쏘듯이 박쥐가 초음파를 쏘면 그 초음파가 주변의 물체에 부딪히면서 되돌아오는 음파를 알아듣고 먹잇감이 어디 있는지 알아낼 수 있단다. 이야기 속의 참새는 사람의 귀로 들을 수 있는 소리를 내기 때문에 낮에 시끄럽게 울어댄 탓에 새장에 갇히고 말았지만 박쥐는 그럴 걱정이 없는 동물이야.